입시업체 진학사는 고삼 회원 육백칠십삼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올해 수능에서 가장 어려웠던 영역에 대해 인문계열 학생 삼십칠 퍼센트, 자연계열 학생 사십육 퍼센트가 수학을 선택했는데요. 반면에 쉬웠던 영역으로는 인문계열 학생의 사십 퍼센트, 자연계열 학생의 삼십사 퍼센트가 국어라고 답했습니다. 앞서 국어의 경우 지난해에는 인문계열 학생의 팔십 퍼센트와 자연계열 학생의 칠십칠 퍼센트가 가장 어려웠다고 선택했던 영역이기도 했습니다. 올해 정시 지원 계획으로는 상향 위주 지원은 삼십이 퍼센트, 상향과 적정, 하향 지원을 골고루 사용하겠다는 응답은 삼십 퍼센트였고 하향 위주의 지원은 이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수험생들이 정시 지원을 준비하면서 겪은 어려움으로는 예상보다 성적이 저조해 원하는 대학에 지원하지 못하는 두려움이 삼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